안녕하세요. 황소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담양군 수북면 대흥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수북면사무소 사 분, 담양군청 죽녹원 십 분, 광주시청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. 토지면적 삼백사 제곱미터이며 마을 내 위치해 있어 수도와 전기, 통신 등 기반시설 사용이 용이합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으며 도로폭은 약 삼 미터입니다. 토지 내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며 토지 경사도는 완만합니다. 마트와 병원, 관공서 등 편의시설이 차량 삼 분 거리에 있으며 광주까지 십 분대 이동이 가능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공육이 삼팔오 팔팔공삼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